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동 우울증의 자연치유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울증, 참 이렇게 쉽게 들을 수 없는 말이었는데 요즘 뉴스나 신문을 통해 가지고 아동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우울증에 걸려 가지고 항우울증제를 타러 약 10년 동안 대학병원에 가끔씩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가끔씩 섞여 있었지 초등학생 그 이하의 어린이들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약 20년이 지나는 동안에 그 연령대가 자꾸 낮아져 가지고 요즘 초등학생 그 이하의 어린이들에게도 이 우울증이 있다고 하니까 참 놀랄 일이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그 금쪽 같은 내 새끼 오은영 교수가 출연하는 그 TV를 한 번씩 보면 정말 거기서 나오는 어린아이들이 어른들에게 반감을 가지고 또 불안해하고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이방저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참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정말 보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어릴 때만 해도 그런 것들을 본 적이 없었는데 세상이 이렇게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초식 동물이 있고 육식 동물이 있는데, 초식 동물은 성격이 아주 온순하고 길들이기가 쉽고 아주 말을 잘 듣습니다. 소나 말이나 토끼 같은 이런 초식 동물들은 성격이 아주 온순합니다. 풀을 뜯어먹는데 덩치는 큰데 말입니다. 그런 육식 동물들은 좀 어떻습니까? 사자나 호랑이와 같은 이런 육식 동물들은 성격이 아주 난폭하고 공격적이지 않습니까? 그 무엇을 먹느냐? 그 오은영 교수님이 출연하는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나오는 그 어린 아이들 비만의 형태, 또 안절부절, 또 우울해하는 그런 어린 아이들의 대부분의 체형을 보면 저처럼 비쩍 마르거나 이런 체형이 아니라 아주 비만인 어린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바깥으로 활동을 못하기 때문에 비만일 수도 있으나 그들이 먹는, 그들이 부모님들이 해주는 식습관을 잘 생각해 보게 되면 요즘 나오는 인스턴트 식품이나 또 동물성 위주의 식사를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많이 해주기 때문에 육식 동물들이 난폭하고 길들이기가 어려운 것처럼 정말 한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이방저방을 또 불안해하고 정서적으로 아주 혼란스러운 행동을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어린 아이들에게 환경을 좀 바꾸든지 잘 타일러서 들깨소수 마을에서 안내하고 있는 자연식물식과 같은 초식 위주의 식사를 그들은 꼭 바꿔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햇빛을 보면서 땅과 가까워지는, 자연과 가까워지는 생활을 할 때 초식 동물같이 성격은 온순해질 것이고 사람에게 잘, 이웃과도 잘 어울리는 그런 어린 아이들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어린 아이들에게 약물로 지금부터 그들을 제압하고 다스린다면 끝도 없이, 저는 우울증 약을 10년 동안 먹었지만 의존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뒤에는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에게 지금부터 약물에 접근한 것보다는 환경을 바꾸고 주변들과 잘 어우러지는 자연과 가까워지는 생활을 하게 할 때 그들은 우울증에서 벗어나서 건강한 아이로 자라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